바로 좋아지셨다는 거예요. 하루 만에. 그래서 그게 굉장히 기억이 났었고 컨디션도 좋아지고 피부도 좋아지더라. 이렇게 구분해서 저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즉각 효과는 줄기세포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황교수의 줄기세포 이야기 황경 원장입니다. 실제로 혈액, 골수, 그리고 지방에 대해서 줄기세포의 효과가 뭐예요? 실제로 뭐 줄기세포 어디에 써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의 주관적인 썰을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저는 실제로 한 삼 년에 걸쳐서 혈액 줄기세포, 그리고 골수 줄기세포, 그리고 지방유래 줄기세포를 다 받아봤어요. 혈액 줄기세포는 지금까지 한 세 번 정도 받아보았고요. 골수유래 줄기세포는 받은 지 한 일 년 정도 됐고, 지방유래 줄기세포는 이 압구정에 이사를 와서 제가 직접 받아봤는데 그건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혈액 줄기세포는 선생님들이 빼면 되는 거고, 골수 줄기세포는 후방 장골극이라는 데서 빼야 되니까 뒤를 보고는 할 수 없고, 이제 그거는 또 잘못하면 골수강이 깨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다른 원장님께 가서 받았고, 지방유래 줄기세포는 워낙 제가 뭐 흡입을 오래 했었잖아요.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다가 약간 앉아서 여기 그 복부에서 tumescent 용액을 넣고 조금 기다린 다음에 지방을 직접 빼서 예, 했죠. 그렇게까지 하려면은 한 오백 씨씨 이상은 빼야 되는데, 줄기세포를 하기 위한 혈관을 막기 위한 그 지방유래 줄기세포 지방량은 한 이백 씨씨 정도밖에 빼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살이 빠지진 않았죠. 혈액에는 조혈모 세포가 실제로 들어있거든요. 그거를 농축해서 넣어주는 거니까 확실히 순환을 하던 세포이기 때문에 즉각 효과는 혈액줄기세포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뭐 건강하고 그렇게 막 피로도가 높지는 않은데 눈이 항상 많이 피곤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녁 되면 눈이 좀 침침해지는 그런 증상들이 많이 좋아졌고, 전체적으로는 조금 활력이 생기는 그런 증상들이 좋아졌고요. 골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골수강에서 빼서 주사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육십 씨씨 정도를 뽑아가지고 십 씨씨 정도를 농축해서 받았거든요. 사람들이 일단은 많이 알아봐요. 엄청 얼굴이 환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혈액 줄기세포보다는 골수 줄기세포가 농축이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혈관으로만 맞았는데도 혈색이 많이 좋아 보인다고 하고, 눈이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바로 많이 좋아지는 거를 느꼈었어요. 그리고 지방유래 줄기세포는 중간엽 줄기세포이기 때문에 안에서 생착과 재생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한 두 달 정도 됐잖아요. 전체적으로 내가 많이 건강해졌다, 이거를 많이 느끼거든요. 예를 들어서 순환이 안 되면 쥐가 나는 증상이라던가, 하루 종일 시술을 하면은 오후 되면 넉다운이 돼가지고 이렇게 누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많이 좋아지는 증상. 그리고 제가 머리 숱은 굉장히 많은데 조금 많이 건조한 편이거든요. 그런데 더 머리가 조금 정돈이 되고 차분해진 증상, 이런 것들이 좋아진 것 같아요.
모든 시술을 제가 해봐야지 그 반응과 또 뭐 부작용과 통증 이런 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해보거든요. 그래서 혈액은 처음에 이제 나왔을 때 제가 먼저 맞아봤었고, 그리고 이제 골수 같은 경우에도 골수강에 들어가서 뼈에 구멍을 내서 이렇게 골수액을 뽑아낸다고 하니 막 두려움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야지 조금 고객님들의 두려움을 없앨 수 있을까 하고 받아본 것이고, 이제 지방 같은 경우에는 지방을 빼야 되니까 두렵기는 했지만 그래도 환자분들의 그런 간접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실제로 해본 거죠. 제일 좋은 거는 지방유래 줄기세포죠. 왜냐하면 지방유래 줄기세포를 백 정도 이렇게 해서 돌리게 되면은 거기에는 한 삼천만 개 정도의 줄기세포가 나오거든요. 줄기세포 양도 많고 피부나 여러 가지 재생을 위해서 들어있는 중간엽 줄기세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데 이거는 지방이 있어야 되고 또 비용이 꽤 고가예요. 아, 한 천만 원 이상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감당이 되신다고 하면 지방유래 줄기세포를 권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내가 조금 전체적으로 몸도 안 좋고 무릎도 안 좋아, 지방도 없어, 이러면은 골수유래 줄기세포가 아무래도 혈액 줄기세포보다는 줄기세포 양이 뽑았을 때 이백만 개 정도 나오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골수유래 줄기세포를 권해드리고 싶고요. 일 년이나 이 년 있다가 또 하시면 되니까. 그런데 어, 내가 지방도 없어, 그리고 뭐 골수도 빼는 건 너무 두려워, 그런데 줄기세포는 맞고 싶은데 한 뭐 주기적으로 일 년에 한 두세 번은 맞을 수 있다 그러면 혈액은 백이십에서 이백사십 정도의 혈액을 빼면 되거든요. 간단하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혈액줄기세포를 맞으시면 역시 혈액줄기세포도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좋아지고 피부도 좋아지더라, 이렇게 구분해서 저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저의 케이스는 말씀드렸고, 이분은 되게 몸이 허약하세요. 입에 염증이 좀 자주 생기는 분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분이 교통사고로 장절제술을 받으셔서 음식을 잘 못 드시거든요. 이분이 받으시고 나서 잇몸에 염증이 생기는 게 바로 좋아지셨다는 거예요. 하루 만에. 그래서 그게 굉장히 기억이 났었고, 장기적으로 입맛도 많이 좋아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은 주기적으로 조금 혈액줄기세포 맞고 계신 케이스고요. 어떤 남성분인데 탈모 때문에 혈액줄기세포로 맞으셨었거든요. 이게 탈모가 많이 좋아지니까 혈관줄기세포도 맞으신 거예요. 칠십 대 정도 되셨었는데 굉장히 전체적인 컨디션이 많이 좋아지고 실제로 스태미너도 많이 좋아지셨다고 저한테 후기를 주셨었거든요. 그 케이스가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줄기세포를 이런 분은 맞았으면 좋겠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당뇨병이 있거나 고혈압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만성 통풍이 있으시거나 이런 분들은 염증성 질환이잖아요. 이런 분들은 약으로밖에 지금 치료를 하고 계시지 않는데 결국은 약이라는 것도 이분들에게는 증상을 완화시키는 그러한 유지 개념이지 완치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당뇨병이 있어서 어떤 부작용에 대한 위험이 있으시거나 만성 통풍이 있으시거나 또 전체적인 퇴행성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혈액줄기세포라도 한번 맞아보시고 염증이 개선되도록 한번 같이 노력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황 교수의 줄기세포 이야기의 황하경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